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제1원자력발전소 오염수의 해양 방류를 이르면 24일부터 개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조영국 기자입니다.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는 22일 오염수 방류를 위한 관계 각료회의를 마친 뒤 방류 개시 시점과 관련해 기상 등 지장이 없으면 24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국제원자력기구의 과학적 근거에 기초한 대응에 폭넓은 지역 국가로부터 이해와 지지 표명이 이루어져 국제사회의 정확한 이해가 확실히 확산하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밝혔습니다. 오염수 해양 방류 결정은 지난 2011년 3월 동일본 대지진으로 후쿠시마 원전사고가 발생한 이후 약 12년 만입니다. 이날 일본 정부의 결정에 따라 도쿄전력은 다핵종 제거 설비를 거쳐 탱크에 보관돼 있는 오염수를 바닷물과 희석해 해저터널을 통해 방류할 방침입니다. 희석 과정은 오염수를 다핵종 제거 설비 장비로 정화해도 삼중수소가 걸러지지 않는 데 따른 대응 방식입니다. 일본 정부는 희석된 삼중수소 농도가 기준치의 40분의 1 미만에 불과해 문제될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 앞서 국제원자력기구 IAEA는 지난달 4일 발표한 포괄 보고서에서 도쿄전력의 원전 오염수 방류 계획이 국제안전 기준에 부합한다며 방류에 따른 방사선 영향은 무시할 수 있을 정도로 미미하다는 결론을 제시했습니다. 다만 IAEA 보고서는 해양 방류는 일본 정부의 결정이며 그 정책을 지지하거나 권고하는 것은 아니다라면서 책임에 일정한 거리를 두는 모습도 비쳤습니다. 한편 정부는 24일부터 개시하기로 결정된 일본 후쿠시마 제1원자력발전소 오염수 방류와 관련해 일본 측의 방류 계획상 과학적 기술적 문제가 없는 것으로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일TV 뉴스 조영국입니다.